저희가 항상 지칠 때마다 옆에서 명언을 날리거든요.
터가 그러면 한 사람한테 쌓이는 거
아,
아, 그러네.
아니야?
그러니까 알고리즘에 내 것만 써야 되는데.
계속 막 쌓이는 거잖아.
아, 그치. 뭐 질문에 뭐가 있나 봐요? 뭐 이상한 질문이야?
<laughs> 아니 아니. 나 솔직히 난 정태기 솔직히 조금 무서웠어.
정태기?
첫인상.
아, 그래? 정태기는 조금 약간 가오를 좀 잡았다 해야 되나?
위에 선임들 있잖아요.
네.
네.
대표팀을 작년에 좀 많이 갔단 말이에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좀 욕심 다 나지 않나.
그냥 꿈인 것 같은데.
음.
욕심이라기보다 아직은 저는 꿈?
음.
뭐 대표팀을 두드려 본 선수면 욕심을 낼 만한데 저는 아직 저도 그 정도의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음.
음.
아직 저한테는 좀 꿈인 것 같아요. 대표팀은.
그냥 개인 기량 발전하는데 중점을 두지 막 대표팀에 지금 막 아, 가야 된다.
음.
무조건 가야 된다.
예.
아.
그런 거기까지는 생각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그 형들 보고 뭐, 예, 그런 거. 예. 예.
음.
그 전에 와본 적이 있어요?
김천?
전 많죠.
네, 저도 있어요.
뭐 어떤 거?
음.
전 집이 구미라.
아, 그래요?
아, 맞다, 맞다,
네, 저 바로 옆이어가지고.
아, 바로 옆이구나.
맞다.
네, 저 바로 옆이라.
철우 형 고민이니까.
김천에 와요? 근데 구민데?
그치, 김천 뭐 바로 옆이니까 이제 친구들도 김천에 사는 친구들도 있고
오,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KTX도 맨날 탈 때 저기 김천구미역에서 가서 타고 가까워요.
아, 구미역. 맞네.
왠지 잘 어울리더라.
뭐가?
유니폼이?
어. 아, 모든 게.
김천이?
근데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긴 해.
그러니까,
어,
버건디?
내가 빨간 색깔 와인 알지?
아니, 좀 버스.
TMI인데 TMI.
와인 좋아해?
가을 deep warm tone인데 그게 이제
네.
어,
와인이랑
아,
카키, 카키.
빨간 색깔 카키도 있고.
맞지?
그치.
어, 아, 진짜 왜냐면 잘 받아요, 잘 받아요.
국방색이랑 좀 잘 퍼스널 컬러 좀 잘 맞아.
그럼 군복이 퍼스널 컬러예요?
그치.
예, 말뚝 박아도 돼요.
나랑 잘 맞지.
예, 어, 말뚝 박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TMI인데 혹시 퍼스널 컬러 뭔지 알아?
아니, 몰라요.
검사를 안 해봤어요.
아 그래?
형 해봤어요?
나 해봤어. 나 그거 가가지고 응.
직접 그런 가서 얼마예요?
어? 비싸잖아. 한 2, 3, 2, 30 해.
한 20만 원 하나?
그치, 인당 그 정도 하는 것 같아. 근데 되게 좋아.
와,
가면은 이게 안경 뭐 써야 잘 어울리는지도 알려주고 머리 스타일도
진짜로?
와, 나는 근데 안경잡이로서 그거 필수인데.
알려주고. 진짜. 그리고 이게 머리 약간 이석이 넌 약간 머리가 오이형이잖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나는 무슨 두상 오이형이라는 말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어떤 거예요? 오이형?
어, 잠이 확 깬다. 와.
어떤 얼굴 형태면은 어떤 머리 스타일을 해야 되는지 단지 그 색깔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곰형은 수원FC에서 그 머리, 그 삽살개 머리 그거 추천해줘서 한 거예요?
그치. 근데 그것도 잘 어울린대. 나는 파마 머리 잘
추천해줘서 한 거예요?
아, 예.
어울린대.
아, 그래서 그냥 길 때까지 긴 거예요?
어,
<laughs> 그냥 여기까지 그 온 거 있거든요? 그 브릿지 해가지고 저는 그거 한번 넣으세요. 그래서 그게 어울린다는 건가?
아니 근데 그 사진은 없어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삽살개 컷?
그건 입대하기 얼마 전에 한 거라서.
아, 얼마 전에.
어.
되게 치열한 공방전이 있었네.
오이 삽살개, 오이 삽살개.
네, 삽살개에서 아주 치열한 공방.
뭔 얘기했지?
김천, 김천.
뭔 얘기했죠?
아니 병관이도
김천에
아,
파마.
와보죠.
김천. 김천
아 그치.
아, 김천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다.
그치, 김천. 어 김천.
얘기하다.
김천, 아, 나 안 해봤, 나 안 해봤어.
파마머리.
어.
아,
김천 와봤어요, 저는.
왜, 언제?
네. 대회하러 고등학교 때.
아, 대회하러?
음, 음.
김천에서 했어요, 대회를. 스포츠의 뭐 메카라고 써있던데.
어, 메카 김천 이렇게 맞아 돼 있잖아.
예, 예.
그렇게 돼 있더라고.
예.
지금도 그럼 본가가 구미예요?
구미. 예.
그러면 휴가 받으면 바로 본가로 가세요?
네, 그렇죠. 저는 부대도 집이랑 한 40분, 50분?
30분?
와, 좋긴
어,
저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게 원래 사실 이제 위에 있을 때는 자주 집 잘 못 왔거든.
그러니까.
그쵸.
그치.
근데 휴가를 받으면 집을 들렀다가 가야 되니까 집 가서 부모님들 얼굴 보고.
그럼 또 부모님이랑 차 타고 오면서 또 얘기하고
그치, 그치, 그치,
음.
너무 너무 좋지.
그치. 맞아.
좋지.
너무.
이석 선수는
이승에서 서울.
저는 서울. 네.
서울. 자, 깍쟁이, 깍쟁이.
약간 깍쟁이같이 생겼어.
오이 같이 생겼다고 하시니까 부동하니까 서울이.
어디서 태어났어? 태어났어. <laughs> 서울.
그럼 맞네, 서울 깍쟁이.
그러니까 서울이지.
저희 다 애들 재밌는데 정태기 제주.
아, 그래요?
네, 정태기가 그 이관식인가?
아.
응?
양관식.
양관식.
양말지.
예, 예, 양관식. 김천 양관식이라고.
음.
정태기가 김천 양관식.
아니 관식이는 건인데.
아, 건이는 마산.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아산?
애들이 다 달라요.
재현이 대구,
재현이 대구, 주찬이가 수원.
대구.
주찬이 수원.
맞지?
응.
다 달라요.
응, 맞아.
저 이 썰이 하나 있는데 휴가 딱 나갔는데 친구들이랑 이제 너무 더운 거예요.
네, 좋다.
이번 여름에 휴가를 딱 성수를 딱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잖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군화에 제가 옷이 없었어요.
응, 응,
사복이. 그래서 성수에 가서도 국군체육부대가 <laughs> 마크가 달린 군화 딱 신고 걸어가는데 상혁이가 저기서 오고 있었는데,
응, 응,
마주쳤어요?
어떻게
성수에서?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내가 그 군복을 입고 지하철을 딱 점심에 탔어요.
응,
바이에른 뮌헨 입은 유니폼 입은 친구들이 두 명 있는 거야. 그리고 막 해리케인 유니폼 입고 있고 그러니까 혹시 좀 젊고 좀 그런 애들이다 딱 생각했는데 상혁이 옆에 그 해리케인 입은 애가 있는 거야.
응, 어, 어, 어,
성수동 걸어가는데. 근데 난 상혁이 못 봤어. 근데 내 친구가 어? 저 박상혁 선수 아니야? 김천 이러는 거야.
어, 응, 응,
딱 보자마자 내 친구가 좀 멀리 있었는데. 그래서 내가 어! 야 상혁아 이랬지.
응,
근데 상혁이가 형! 형! 이러는데 갑자기 이렇게 한번 아래 위로 입고 있더니 뭐야 이게 막 이래.
응.
<laughs> 나 사람들 너무 많은데 야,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야, 옷이 뭐예요? 왜 안 갈아입었냐 이 뜻이지. 왜냐면 여기 사람도 많고 성수동 마야 핫하고 한데 군복 입고 돌아다니는 건 좀 알잖아.
알지. 그치, 성수동인데.
머리도 제가 지금 좀 빡빡이어가지고
모자는 썼어요?
그치, 그치.
모자도 안 썼지.
어,
모자도 이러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얼마나 좀 보기 안 좋냐.
음,
그래가지고 야, 아 보기 안 좋냐 아니고 좀 이제 그 이제
<laughs> 이거 금기 그거니까. 예.
그치.
이거는 아니 이제 머리가 이제 이러고 딱 그 다 핫한 사람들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왜 있어요? 그러니까 아 저 친구랑 놀러 왔죠 했는데 갑자기 보니까 지하철에서 본 애들이랑 친구인 거야.
응.
아,
해리케인들이랑?
아,
해리케인들이요.
해리케인들이랑?
해리케인이랑 그 또 한 명 더 있어. 해리케인이랑 그래서 LA 이제 상혁이 보면서 이제 박성수라고.
아 맞아, 친구 본다 했었다.
예, 이름은 제가 이제 박상혁이
예.
박성수?
아니라 박성수라고.
박성수.
성수라고 그랬어.
상현이 좀 눈에 튀어.
유명해졌구나.
약간
눈에 티?
아 그러니까 애가 잘생겼어.
까맣고 머리 짧고 키
맞아. 얼굴
성수에서 봤는데
크고 맞아, 맞아.
작고 비율 좋고
잘생겼어.
약간
눈에 띄어.
머리도 확실히 짬이 있는 게 내 머리는 지금 완전히 지금 <laughs>
우리는 직모잖아 이렇게
그치. 아,
머리가 지금 완전히
일자로.
난 곱슬.
솟아있잖아요.
어. 응.
완전 오이 느낌이잖아. 그쵸? 그쵸? <laughs> 완전 오이 느낌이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상혁이는 다 깔끔하게 딱 머리하고 하니까 멋있더라고.
하긴.
상혁이죠?
나는 약간 그렇게 하고 싶어.
하회탈.
뭐라고요?
아니 성격이 어떠냐 외모가 <laughs> 이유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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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고 있어.
아 그래, 아 또 이유가 있구나.
Smile, smile, smile.
항상. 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하성이 예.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오케이. <laughs> 행복. Smile, smile boy, smile boy.
그치 그치. 이제 항상 보면 웃고 있어가지고 이제 얘기도 해봐도 긍정적이고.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성실하고
맞아요.
맞아.
진짜 긍정적이고.
정말 열심히 하고 정말 열정적이고.
예, 축구도 실력도 좋고 당연히.
네.
예,
성실의 아이콘 진짜로.
진짜.
네.
진짜 네.
머리를 막 밀면은 좀 뛸 때 그 좀 더 편하지 않아요?
네.
머리 긴 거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삽살 그거보다 낫지 않아요?
그 그림자 보면 말려요. 내가 이 뛰고 있는데 그림자로 내 이게 보이는 순간 좀 폼이 떨어진다 해야 되나?
<laughs> 맞아. 네.
그러니까 저희도 조금 이렇게 멋있고 좀 거울 봤을 때 좀 아 멋있다 이렇게 해서 좀 그래야 경기 나갔을 때 좀 이게 있잖아.
원펀맨 보는 것 같아요. 그림자. 아 맞아 맞아. 있어 있어.
근데 경기 나가기 전에 이제 딱 화장실 갔다 딱 머리 딱 보면 이제 반삭하고 있으면 아,
머리 스타일은 축구력이다. 딱 정의.
어.
음, 맞아 맞아
말려요. 진짜 다 그래요.
그래서 선수들이 막 경기하기 전에 신경 쓰는 선수들
예, 예. 그죠.
맞아 맞아.
이유가 그게 있어.
그것도 있어요.
진짜 철우 형도 좀 괜찮아요.
잘 어울리시네.
아니 진짜 철우 형 괜찮아. 아니 진짜 괜찮아.
아, 얘기하고 왜 웃어 근데?
아니 근데 앞머리를 형이 지금 안 올려서 그래.
저 앞머리 딴 번 할 거예요.
철우 형 앞머리 안 올린 거 못 봤죠? 철우 형 진짜 괜찮아요.
제가 약간 좀 짱구머리여가지고 제가 머리 또
아 진짜 괜찮아. 형 머리 앞머리 올리면 괜찮아요. 다음 주제 뭐죠?
네? 자, 축구 선수 안 했으면은 지금 뭐 했을 것 같은데?
네.
아 재밌다. 좋은 주제다.
음.
뭐 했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생각이 필요해.
난 어렸을 때 약간 꿈이 있긴 있었어요 저는.
대통령?
어?
축구 선수 말고.
맞춰볼게.
예. 약간
경찰.
어.
소방관?
저는 약간 경찰 아니면 소방관 아니면
와 봐봐.
오.
오! 맞췄잖아.
그럼 이거 맞추는 걸 한번 해보시죠.
아니면은
서로 어떻게 맞췄네.
제가 두 개 맞춰버렸잖아요. 경찰 소방관.
맞아.
근데 이유가 있어요, 혹시? 왜?
그런 직업 어쨌든 그 직업은 사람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저는 그런 게 되게 멋있었어요.
음.
좋았어요.
어.
원래는 의사 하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아. 도저히 그건 안 될 것 같아.
아, 좀 약간 너무 그건 너무 스마트 쪽이니까.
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물론 소방관도 경찰관도 물론 똑똑하신 분이 하신 거지만 의사는 더 다른 레벨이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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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하지.
그치 그치 그치.
생명을
내 뇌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할 수 있는 거는 경찰 소방관
어.
거의 거기까지나?
거기까지.
형의 뇌에서 뽑아낼 수 있는 건 거기까지다.
그 의사 그치.
어.
왜냐면 어쨌든 경찰은 머리도 쓰지만 몸으로서 또 그 지켜주고 잡고 할 수 있는 게 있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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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병관이 뭐 했을까?
병관이? 병관이
근데 너 있긴 있었지. 꿈이 있었어?
있긴 있었어요. 살짝 하고 싶은 거.
그럼 살짝 힌트 줘봐.
뭐 만드는 거.
만드는 거?
네.
어? 음악 아니야?
아니, 우리 맨날
건축가.
아니 우리 일상에 맨날 접해 있는 거.
어 이상 셰프.
와.
셰프?
어, 셰프?
어.
셰프?
예.
요리사. 요리사 셰프.
셰프?
어
아
약간
셰프.
진짜?
안성재 셰프를 닮은 것 같아요.
오, 닮았다.
어, 아, 포인트가 있어요.
오 진짜. 오 닮았다.
포인트가 있어요.
네, 그 소리 들었어요. 들은
아 그래?
아, 그래요?
적 있어요.
어, 살짝 있어.
한 번. 그냥 살다가 한 번 들었어.
어, 느낌 있어.
한 번.
아 셰프였어?
음.
오.
평소에 요리를 좀 하세요?
저요? 그 자취할 때 좀 했죠.
오.
오, 요리사 하기는 진짜 형
어.
쿡방, 쿡방.
쿡방도.
쿡방?
먹방.
그러니까 왜 남자들은 어릴 때 남
여기서 쿡방하고 여기서 먹방하면 되겠네.
하고 춤추고.
아니, 쿡방 먹방?
백숙을 해드리면 백숙을 해드리면 되겠네.
취미야? 아,
일식, 중식, 양식, 일식, 아니 한식, 일식, 양식, 중식.
저는 일식.
일식.
와, 일식 좋아하긴 해.
저
양식은 절대 아니고.
야, 좀 그쪽은 아니죠.
양식.
제가 이미지가 <laughs> 그
아니 아니
아, 왜 그럴 수 있지.
유럽 이미지가 유럽 쪽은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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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확실히 코리안이잖아요.
네, 확실히
확실히 코리안.
<laughs> 네, 확실히 코리안이잖아요.
코리아, 확실히 코리아, 확실히 코리아.
꿈이 뭐였어? 아니 뭐 했을 것 같아?
우리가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했을 것 같아? 어렸을 때 그 이게 있었어 꿈이?
저는 꿈은 있었죠.
있었어요. 축구 선수 말고
꿈은 있었죠.
음.
화가?
화가
화가? 와.
괜찮다. 잘 어울린다.
그림 그리는 거. 왜 내가 화가가 꿈이었냐면 그때 한창 뭘 영어도 배우면 재밌고 뭘 해도 재밌었는데 그림 그리는 거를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음.
그래서 와 화가 멋있다 생각했는데 소질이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네.
오케이.
그냥 끝?
재밌었다. 근데
꿈은
재밌었다.
와 화가 너무 멋있었다.
있었는데.
근데 사실 나도 경찰 이런 거 다 꿈이잖아요. 다 하고 싶었는데 화가도 있었다.
화가.
예.
화가들이 쓰는 모자가 있잖아요. 그거
아,
아.
약간
베레.
베레모 같은 거.
베르모 비슷한 거. 그거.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럼 나중에 베레모 쓰고 이렇게 혼자 있어 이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베레모 쓰고 맞죠?
음.
형도 그런 거 잘 어울려. 형은 약간 예술 쪽이 잘 어울려. 맞죠? 철우 약간 예술 쪽 잘 어울려. 왜냐면 철우 머리 길었을 때는 삽살개 시절에는 그래도
맞아요. 뭔가 철우 형 인스타 들어가 보면 예술적이에요. 좀
힙하잖아.
아, 그래?
힙해요, 힙해.
오.
예.
힙해요.
그 머리도 힙하고.
그런 게 좀 잘 어울려. 어, 괜찮은
근데 약간
약간 좀 그게 있죠.
것 같아.
근데 병관이 너 딱 보고 내가 느낀 게 나 좀 약간 일본 약간 그런 패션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더만. 그치?
그럼 일식 하면 되겠네.
일식이네,
아,
그러니까 나도 약간 좀 그런 거
일식.
일식이네. 그럼 일식이네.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음.
어.
좀 결이 살짝 맞아요. 그 일본 쪽.
맞아.
<clears throat> 아, 일본 쪽이라면 좀 그런가.
아, 아, 네.
이석 너는 어디 쪽이야?
저는 한국이죠. 네.
정통.
완전 서울.
댄디나.
아, 전 그냥 한국.
음.
그냥 한국이라고.
서울.
그러면 한식, 일식, 중식 중에 뭐 좋아해?
양식 좋아해요.
양식.
한식 아니에요?
네, 양식.
일식.
길어진 이유가 있어.
전 양식 좋아해요.
어?
일식.
일식? 나도 일식.
일식?
아, 스시 너무 좋아해.
나도.
아, 맛있긴 하지.
진짜.
근데 저는 일본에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나 먹을 거 없으면 일식 스시 먹어.
에? 진짜로?
일본에 한 번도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
형, 완전 서울 토박이네.
네.
그러니까. 완전 한국이네.
그치, 조금 그냥 뭐
일본 싫어해서 안 가는 거예요?
어?
아니야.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공격적인 질문인데?
<laughs>
어, 살짝 어지러웠어요. 어, 가고 싶지, 가고 싶지.
같이 갈까?
네?
같이 갈까?
너무 좋아요.
가자.
같이 가면 카메라 하나 주세요. 저 이거 촬영이랑 이거.
와, 좋다.
아 근데 나는 진짜 가자면 나는 진짜 가.
근데 재밌을 것 같아.
네, 그리고 저희 그 이거 컨텐츠로 철웅이랑 저랑 갈 테니까 이 카메라 하나 빌려주세요.
휴가 때.
와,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잘 나올 것 같아.
네, 같이 가시죠 그러면.
설명을
근데 괜찮아?
가면 가면 뭐예요?
괜찮아?
가면 뭐해?
가면?
가면 뭐예요?
가면 야, 가면 많지.
가면 할 게 너무 많지.
뭐 할 것 같아요?
쇼핑, 먹고 이것만 해도 한 달은 할 수 있지.
그치.
한 달 간다고?
네, 나
가서 점호하고.
그럼
어, 점호 해야지.
점호해야죠 저희.
휴가 때도 점호 해야지.
휴가 때 점호해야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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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점호하고 <laughs>
휴가 때 좀.
인원 보고 하고
그치.
인원 보고 하고 할 거 다 하고 맞죠?
그치. 전투 조정하고, 그치.
10시 소등하고 10시 소등하고
우리 결의 한번 하고.
그리고 거기서
네,
우리 결 근무 신고하고,
적복 장악하고.
네, 네?
어? 병영생활 행동강령하고.
아, 네. 병영생활 행동감독 조금. 아, 왜 이렇게 많이 하지? 점호까지는 오케이인데 병영생활 행동감독 너무 너무 그러니까
아, 너무 too much였어?
아니 근데 만약에 진짜 궁금한 게 만약에 여행 가면 어디 가고 싶어요? 여행.
지금 끝난 거예요 촬영?
아니 아니요. 계속 노르웨이로 욕하려고요?
아, 찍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오이라고 이게 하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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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라고 씨. 네.
노르웨이로.
일본 세 명이서 일본 여행 가면은
어.
네.
구단에다 얘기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경비죠.
근데 일단 저희 근데 일단 군인 신분이니까 축구 열심히 합시다.
그러니까 일단.
근데 지금 너무 그 상상 펼쳐서 너무 행복했다.
그리고 요즘
여기서
다가올 대구전부터 해가지고 네.
근데 요즘은
맞네.
네, 저희가 한 팀 전출려 아저씨 우리가 너무
전지훈련 왔는데 또.
딱 마지막으로 그냥 팬분들한테 인사하고 끝내시죠.
네 맞아요. 네.
마지막 엔딩.
야, 됐다 됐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형.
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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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형. 예.
근데 이제 팬분들한테 이제 제대로 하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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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니, 난 너무 딱딱한 건 싫어서
예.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는 걸로.
좋다 좋다.
그렇게 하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딱 끝내면 되겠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